이거 봐, 산양. 오, 그렇구나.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11차가 시작됐습니다. 에서 시작해서 이제 평택 쪽으로 가게 됩니다. 경로당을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문의해봤는데 이제 다행히도 경로당에서 한밤 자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경로당에 와 있습니다. 안궁오링 정말 감사합니다. 마을마다 경로당이나 마을회관이나 다 너무너무 따뜻하게 돼 있네요. 보라면서 TV도 켜주셨어요. 이렇게 쭉 길을 걸어가면 오산이 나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오산역에 왔는데 오산역 앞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분위기를 냈네요. 가 있네요. 병점역에 있는데 안양 정도까지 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건 좀 너무 무리인 것 같네요. 여기 근처에 좀 묵고 내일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점역에서 이제 오늘 서울로 들어가게 되는데 오늘 예상 소요 시간이 한 11시간 정도 되네요. 오늘 빡세게 해가지고 서울 무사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교시 방송을 보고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병점에서 하루를 보내고 지금 수원에 왔어요. 제가 일했던 직업 특성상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마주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여기저기 구경하러 다니는 것보다 감사한 마음을 이제 그대로 계속 간직한 채 감사합니다. <laughs> 안양역입니다, 여러분.
우와. 지금 이게 12일 차인데 개 힘들어 진짜. 이장님의 2일 정도 걸리겠구만 그런 식으로 말한 거에 꽂혀가지고, 아니 꽂힐 줄 몰랐는데 꽂혀가지고 진짜 엄청 빡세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그래가지고 어떤 분 보니까 막 이제 만보 걸었다고 막 만보 막 걸은 거 자랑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전 하루에 막 6만 보 막 이 정도로 막 걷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상하게 살이 좀 빠지는 것 같더만 이제 다시 재보니까 살이 안 빠져 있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빠졌는데 이제 거기서 더 빠지지 않더라고요. 아마 제가 몸이 좀 이게 이런 피곤함에 조금 적응되면서 잘 챙겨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쁘죠? 12일 동안 광주에서 서울 이거를 했잖아요. 국토대장정을. 근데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제 몸이 정말 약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힘도 세고 골격도 이게 크고 튼튼하고 그래. 근데 뭔가 체질적으로 좀 이렇게 약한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체질적으로 약한 거. 그런 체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끝을 보는 거 보면 제 스스로가 되게 대견하고 기특하네요. 이불이 없네. 여기 아시죠? 여기까지. 여기 진짜 오랜만이네. 아까 미용실에서 머리 깎는데도 그냥 눈이 막 감기는 거야. 엄청 피곤하네요, 여러분. 12일 동안의 그 수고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런 말 하려고 방송을 켜고 그런 게 아니라 정과 감사한 마음이 이제 있는 곳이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런 거를 일일이 막 돌아다니면서 그거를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니면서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